응.
여자 누르고 음정 두 개 올리고.
두 개 올리고. 여자 누르고 두 개 올려야 돼. 인사만 하세요. 삼촌 안녕하세요. 삼촌. 방자, 방자 삼촌. 크게 마이크 대고 해야지.
방,
방자 삼촌.
아, 아, 방자 삼촌 안녕하세요.
방자. 네, 어서 오세요.
미련 없이 그대를 떠나보낸 내 마음 속에 오늘은 왜 이리 허전할까요? 알 수 없어요. 아침에 문득 눈 뜨고 바라보니 눈부신 햇살, 내 곁에 잠든 건 지나간 추억 너무 허탈해. 그대 그 미소, 그때 그 마음 되살아나서 날 부르네. 두근거리는 내 작은 마음으로 붙잡을 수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하세요. 자연스럽게. 좋아요.
아침에 문득 눈 뜨고 바라보니 눈부신 햇살, 내 곁에 잠든 건 지나간 추억 너무 허탈해. 그대 그 미소, 그때 그 마음 되살아나서 날 부르네. 난 너를 느끼네. 내 텅 빈 마음속 그대 그 미소, 그때 그 마음 되살아나서 날 부르네. 난 너를 느끼네. 내 텅 빈 마음속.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인사.
네?
인사 한번 하세요. 방자품바티비.
아, 방자품바티비 구독.
마이크로, 마이크로도.
아, 방자 구독, 아, 방자 품바티비
방품바티비
파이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예, 어우, 얼굴 빨개졌습니다. <laughs> 자, 우리 또 형수님이 노래하고 하세요. 노래 인연, 인연 아까 그 빨리 찾아서. 아, 좋아요. 한 곡씩 해야 됩니다. 한 곡씩. 자, 우리 고물박물관에 오시면은 무조건 노래는 한 곡씩 하셔야 됩니다.
립스틱.
아, 좋아요. 나중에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되면 초대 가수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출연하셔도 괜찮죠?
저기 립스틱, 립스틱. 아, 네.
아, 인연 괜찮았습니다. 아니, 아까 립스틱 짙게 바르고요.
아니야, 립스틱 불러야 돼. 어.
그냥 제목이 립스틱.
리, 리의, 어, 저기 임주리 거 육사.
립스틱 짙게 바르고 임주리
자, 좋습니다. 옆에 분은 춤을 추셔야 되죠. 괜찮, 앞 여기를 보시고 괜찮아요.
그냥 불러도 돼? 여자로 해야 돼?
어, 여, 여자, 여자 반. 여자 누르고 하나를 내리세요.
하나를 내려요.
여자를 누르고 하나를 내려주세요. 그렇죠. 자, 우리
아.
방자 삼촌의 조카분은 카메라를 보면서 춤을 살랑살랑 춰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맥주 한 잔, 한 병 먹었다 생각하고
한 잔 먹어야 되네. 아, 진짜.
카메라도 좀 봐주세요.
내일이면 잊으리, 꼭 잊으리. 립스틱 짙게 바르고 사랑이란 길지가 않더라.
이거 왜 다 춤을 어떻게 추지?
좋아요.
영원하지도 않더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보다 짧은 사랑아, 속절없는 사랑.
좋아요.
마지막 썸을 잊어주리라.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
중간 인사 한번 하세요.
방자티비 파이팅!
방자품바티비입니다. <laughs>
품바티비, 방자 품바티비.
방자품바티비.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 하야지. 멘트 해야죠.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노래, 노래. 춤.
아침에 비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보다 짧은 사랑아, 속절없는 사랑아, 마지막 썸을 잊어주리라.
기준님이 쭉 좀 봐주세요. 좋아요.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
자, 카메라를 보시고 차렷 경례. 자,
방자
방자품바티비.
방자 품바티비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비닐하우스 박물관의 소감은 어떠세요?
어, 대박입니다. 너무 볼 게 너무 많아요.
자, 우리 조카님,
좋은 거 많이 골래 가세요.
우리 예, 조카님도 한번.
이곳에는 정말 구석구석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구석구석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곳 구경하러 오세요. <laughs>
비닐하우스 고물박물관.
아, 비닐하우스 고물박물관.
보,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두 분, 두 분 화이팅!
파이팅! <laughs>
한 곡 더 할까요?
음.
아, 내일 출근해야 돼.
아홉 시, 열 시에 열 시. <laughs>
차렷.
차려.
가자, 가자.
자, 이제 자, 자야 되죠?
네, 주무실 시간이요.
그죠? 이렇게 가까운 데 계신 걸 모르고, 그지?
그러게요.
<laughs>
<laughs>
다음 기회에.
보물, 보물 창고가 여기 있는 걸 모르고.
그러니까요.
음, 다음에 놀러 옵시다.
조카님 마지막 인사 한번 하세요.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
뭐라고 하지?
하고 싶은 말 하세요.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laughs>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평온하세요. <laughs>
차렷.
예, 감사합니다.
경례.